불고기 양념해 놓은 거 불에다 구워서 아침 6시 40분이에요. 도시락 싸려고요. 반찬이라서 아, 목소리 진짜 안 나오네. 반찬이 국물이 있으면 안 되니까 바짝 불고기처럼 하기에는 이런 주물팬이 좋아요. 오늘의 도시락 밥은 요거 짠! 불고기하고 쌈장하고 고추 절인 거 같이 하고 도시락 끝! 오늘 하루도 잘 살아보자 이런 마음으로 도시락 끈을 묶어요. 아침 7시 다 돼가네요. 7시 시래기 어제 지진 거 먹어봤더니 맛있게 잘 됐더라고요. 응? 맛있어요. 이렇게 푹 지져놓으면. 가죽나물도 주로 고추장에 많이 하는데 저는 된장에 하는 게 좋아서 된장에다가 무치고 반찬으로 오늘도 아침을 맛있게 먹고 갑니다. 지난번 김포 아울렛에, 저는 김포 아울렛은 처음 갔거든요. 거기서 산 거예요.
마이크 코스 12만원, 정말 7, 80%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들고 왔는데 이런 느낌, 약간 원피스 위에다가 입으면 좋을 것 같은 이 원피스 위에다가 하는 면으로 된 자켓이에요. 면 자켓. 여기가 이렇게 좀 화려해서 여기 조금 부담스럽긴 했는데 가격대가 너무 싸니까 12만원이면 싸잖아요. 그죠? 실크 원피스랑 같이 입는 느낌이 조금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이것도 빨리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가끔씩 아울렛 가면 괜찮은 것들을 잘 건질 수 있어요. 이것도 거기는 저는 주로 여주 아울렛 많이 가는데 김포 아울렛이 자딩 앤 볼테르 제품의 옷들이 꽤 많았어요. 종류가 너무 다양하게. 거기서 이 마크 보면 기억나죠? 자딩 앤 볼테르 벨트예요. 이것도 한 10만원? 10만원 선에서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또 보통 가죽하고 가죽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체인이 있는 거 좀 색다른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사가지고 왔네요. 이렇게 아울렛 가서 사온 겁니다. 봄 연결되는 느낌이 있어서 괜찮네요. 이거 니트류 같은데 입어도 이게 괜찮거든요. 청바지 위에다가 그냥 풀 니트 입고 풀오버 같은 니트 입고 요거 해도 되고 괜찮죠? 그렇게 묻혀서 묻혀서 <laughs> 묻혀서. 오늘 아침에 복장, 출근 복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영도 가야 되는데 이걸 또 하고 가네요. 목이 파일 때는 이렇게 블랙 다이아 이런 거 해주면 좋거든요. 네, 훨씬 낫죠, 느낌이. 오늘의 출근 룩입니다. 아울렛에서 할인가율이 되게 높게 7, 80%씩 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시장옷 제가 알잖아요, 가격대를. 오늘은 커피까지 하자. 어제 커피를 내려놨더니 아침에 편하게 마시고 갈 수 있네요.
다음 정류소는.
너무 멋지다.
왜?
애들이 참 좋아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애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
그러니까 열선 망했.
아니 아니.
집어넣어.
할머니다. 우리가 기다렸잖아.
가비야, 할머니 목소리가 안 나와. 감기 걸려서. 어머, 빼꼼이.
아, 응.
누구세요? 응? 응.
대답하려고.
응.
대답해도 돼, 할머니.
할머니?
아,
<laughs> 할머니 만났잖아, 여기서. 응?
우리 놀이터 가자.
어?
우리 놀이터 가자.
어디?
우리 놀이터
놀이터 가자. 어우.
앉아.
가자, 가자.
자, 그러면 가비 걸어갈래? 여기 바구니에 들어갈래? 바구니.
나 가자. 엄마 간다.
가비 여기 타. 가비 아까처럼 엎드린 거 할머니 보여주자. 할머니 엎드리는 거 모를걸? 봐봐. 아니. 안 타? 아니야. 그럼 어떡할 거야? 안 타?
같이 걸어갈까, 그러면은? 가 광장시장. 버스를 타면 종로가 광장시장 여기 내렸는데 여기는 그게 많아요. 그 약국 전부 다 그 도매 약국처럼.
잠시 후 도착 버스는 700.
광장시장 북일문 여기로 들어가면 광장시장 북일문 약국. 종로 5가역 8번 출구에서 쭉 내려오면 여기가 농협 동대문점 요 바로 옆 인제약국 요 사이로 쭉 들어가면 여기가 광장시장 만남의 광장 나오거든요. 여기는 전부 이렇게 이런.
광목 패드 싱글 4만원. 아, 이거는 무명 광목은 5만원. 느낌이 좀 다르네요. 이거는 6만원. 여기는 요것만 또 전문으로 하네요. 그죠? 이 옷만 전문으로 파는 집이다. 30. 사장님, 레이온 한 마에 얼마예요?
5,000원이요.
5,000원이요? 좀 다르지. 주로 옷에 입나요?
예.
다 똑같아요, 가격은.
여기 건 다 똑같아요.
5,000원.
예.
한 마에 5,000원.
예.
네.
이거는 12,000원, 이거는 9,000원, 저런 거는 7,000원.
이거는, 요거는 12,000원.
예, 예.
이거는 뭐 때문에 좀 비싸요?
요 염색료도 그렇고, 난도
아, 염색. 염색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염색도 그렇고, 난도 직조, 예, 예, 그렇죠.
원단도 좀 다르고. 아, 요거는 한 마에 12,000원.
예, 예.
주로 다 옷에 입는 거죠?
그렇죠. 다, 예.
그냥 원피스 같은 거.
예.
예. 색깔 예쁘네요, 이런 거. 응?
저 연한색 저런 거는 입으로도 많이 하고.
잠깐만요. 요거는 한 마에 12,000원이고, 한 마에 5,000원.
예. 예.
이거 다 주로 옷에 입는다는데, 이렇게 약간 요런 느낌이네. 찰랑찰랑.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다 똑같이.
여기 있는 요게 염색 색깔 때문에 그렇구나.
예.
원단도 좀 다르고 한 마에 12,000원이면 여기서 제일 비싼 거네요.
예, 예. 예, 예. 그쵸.
예. 이거 남자 속바지인가요?
이거는 남녀 공용인데, 예.
여자 건가요? 남녀 공용으로. 인견 100% 7부 바지 15,000원. 아, 여름에는 인견이 제일 시원하더라고 보니까. 주로 여름에 이거는 이불, 이것도 한 마에 얼마예요?
예. 그건 6,000원, 60인치 개선이고요.
6,000원씩. 요렇게 이불 커버로 쓰는 걸로 만들었는데, 만들어주는 건 누가 만들어줘요?
예. 예. 우리 공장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럼 내가 원하는 걸로 이렇게 해주기도 해요.
예. 예, 예.
아, 오케이. 이불 커버인데 이거는 <clears throat> 아니 이불 이거 요거.
이거 컵은 아니고요. 양면을 우리가 덮는 거예요, 그냥.
아, 그냥 덮기만 덮는 거.
예, 겹으로 해가지고.
아, 이불 커버도 돼 있지만 그냥 요것만 하나 덮고 자라고 여름에.
이불 커버도 돼요. 그죠? 예, 예, 예.
이게 그냥 이불 그 자체네.
예, 예.
얇은 이불 자체.
예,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요 정도 되는 여기 한 마에 6,000원짜리 요거가 전부 이불로 많이 나가는 소재인데 이렇게 다 만들어 있지만 원하는 요 원단에 따라서 요거를 만들어 주기도 한대요.
예. 예. 예.
예. 요것도 다 똑같은 거예요.
예, 그런 것도 양면으로 한 거고요.
양면으로. 네. 이렇게 양면으로.
예.
우리가 모시 이불 덮듯이 그렇게 덮으라는 거죠. 그냥 여름에.
그죠? 예, 예, 예.
아, 이거 좋네. 양면이구나. 그러면 이거 1인용인가요?
1인용이에요.
1인용.
예.
양면으로 하면 이게 얼마예요?
이거 45,000원이에요.
45,000원. 야.
그 흰된 거 이런 거는 35,000원이에요.
요거 45,000원인데 제가 이렇게 들어볼 때 너무 얇지도 않아요. 딱, 여름에 딱 덮고 자기 좋은 그런 느낌인데,
양면 겹이라 좋아요.
그 양면으로 앞뒤가 이렇게 양면이니까 거의 두 겹이잖아요.
예. 앞뒤에. 그쵸?
그죠?
예.
한 겹인 거랑 다르게 이거 너무 얇아서 어떻게 이걸 이불로 써 그런데 의외로 지금 보니까 되게 좋으네요.
그쵸?
예. 45,000원 1인용.
예. 그게 그냥 흰 거예요.
그냥 흰 거.
예.
예. 위에만 약간 무늬처럼, 아, 뒤는 그냥 흰 걸로.
예. 뒤에는 완전 흰 거고. 이거는 옛날 한식으로, 한식이에요.
아, 한식 느낌을 나게. 예. 이렇게. 요거는 35,000원.
예.
이건 거의 정말 이렇게 이불 느낌 나게, 한식 이불 느낌 나게 만들었네요.
예.
뒤는 그냥 흰색이고 앞에만 무늬를 넣은 건데, 천이 이런데 요걸 맞추어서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는 35,000원.
예.
요거 그냥 근데 이거 원단이 지금 똑같은 거예요?
양면은, 그쵸. 그 원단은 같은데, 이제, 요거 뒤에는 이제 원단이 흰 거 들어간 거고, 이건 양면 똑같은 거 들어간 거고.
아, 그쵸. 근데 나는 위에 게 이 원단하고 저것도 좀 다른 것 같아서.
직조는 틀려요.
아, 직조가 틀려서 그렇구나.
실은 똑같은데, 짜는 과정이 조금,
과정이 좀 틀려서 그렇구나. 요건 45,000원.
예.
요렇게 돼, 뒤에가 흰색으로 돼 있는 요거는 35,000원.
예.
1인용 가능하다고 써있네.
예.
여름에 이런 거 참 괜찮네. 양면으로. 여름 이불 딱이네 진짜.
좋다, 좋다. 가질 못하네, 좋아서. 요거 참 괜찮네. 사장님 친절하게 잘 해주신다고 하니까 한번 나중에 오세요. 진짜라 인견만 전문으로 하는 집인데 제작해서 만들어주기도 하니까. 305. 사장님 한번 열어봐 주세요.
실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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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짧은 거 하나 긴 거 하나죠? 예. 가격은 똑같이 8,000원?
똑같아. 근데 나는 이 짧은 게 7부가 좋아. 왜냐면 8부는 있잖아. 여기는 걸적거려.
걸적거려서 짧은 게.
여기 무릎이 딱 여기 쉬운데 짧지도 않아, 이거.
예. 이거 내가 빨아서 세탁기 딱 돌렸는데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아.
나는 세탁기 안 돌려, 나는.
너무 이상하지 않아.
세탁기 안 돌려. 이게 왜 좋냐면 여기 밑이 있어가지고 엄청 좋아, 이게.
이렇게. 봐봐, 주영아. 잘해봐. 이 밑에를.
그러네. 밑에가 이렇게 뭐.
이게 내가 입어봤다니까.
다 좋아라 해.
밑에도 이게, 밑에도 이렇게 두 겹으로 돼 있고,
엄마들이 다 좋아해. 7부, 요거 8부, 8부 보여줄게요. 기장이 조금 길어.
그리고 이게 톡톡하고 좋아.
응.
그래서 그냥 보면 그렇지 빨아서 싹 했는데도 너무 괜찮더라니까.
빨면 더 좋아지지.
빨면 더 편안해. 지금 뻣뻣한 느낌 나는데 약간 길어.
요거는 좀 더 길어. 이건 길고.
가격은 똑같아.
똑같아.
기나 짜르나. 그때랑 똑같이 8,000원이에요?
네.
작년 여름에 8,000원이었는데.
똑같이.
들어봐, 주영아. 길이 한번 보게. 요거, 짧은 거 7부 8,000원.
응. 요건 8부, 요거.
인견이야. 인견 속바지 긴 거.
언니 뭔
나 두 개 다 샀어. 긴 거 하나, 짧은 거 입어보고 좋아서 긴 거 하나 더 사갔어.
집에서? 집에서 막 입으려면 남자들도 괜찮고 여자들도
막 입어도 좋아. 그러니까 건조기 돌렸는데도 주영아 괜찮다니까.
삶으면 더 뽀야죠.
요거 사야 돼. 이천상회. 여기가 모시하고 삼베 이런 거 전문으로 하는 집인데, 요거를 속바지 제가 한번 말씀드렸더니 사람들이 되게, 응?
네, 앞에.
주머니까지 있다니까 좋아. 긴 거 사서 약간 줄어도 괜찮으니까. 주영아, 옛날에 내가 이거 찍어 올렸잖아. 모시.
아, 봤다, 봤다.
이거 봐. 진짜로 좋잖아. 사장님 이게 얼마였지 그때?
한 벌에 지금 50만 원.
응. 한 벌에 50만 원.
그때 저기 했잖아. 내가 그때 이거 입었었잖아, 파란.
응, 50만 원. 요것만도 따로 팔죠.
25만 원.
25만 원. 이거는
50, 50만 원.
모시. <laughs> 한 벌에 50만 원. 아유, 어버이날 선물로 어떠세요? 진짜 이거 좋은 모시다, 이거는.
8,000원.
이거 봐.
두 개 사. 그냥 15,000원.
짧은 <laughs> 할머니가 짧은 것 따라 사고 긴 것도 사.
부채는 얼마예요?
어떤? 요건 모시로 돼 있는 거고, 그건 15,000원, 저건 10,000원.
모시는 15,000원.
아니 근데 이쁘네.
이야, 진짜로 이쁘다.
<laughs> 너무 이쁘다.
선물용으로, 그지?
나 집에다 걸었어요.
모시 15,000원.
집에다 이렇게.
코로나 정말 장식해야 되겠다.
예, 구걸했어요, 집에서.
장식으로.
더우면 꺼내서 붙이고.
요거는, 요런 거는 10,000원.
쓰니 얘가 이쁘네.
종이야.
한지, 저는 한지.
이거는 모시야. 요거는 한지.
한지는 10,000원.
10,000원.
어버이날 선물하기 좋네.
그래서 많이 사서 이건 우리나라 거죠.
나중에
우리나라.
이거 봐. 아, 너무 색깔이 이쁘다. 이거 다 모시지요?
다 모시.
모시. 색깔 너무 예뻐.
두 폭짜리. 먼저
두 폭짜리지. 예. 113에 216.
응. 응.
그러니까 우리 보통으로 치면 2인, 1인용.
1인용에 1인용.
1인용. 예.
지금은 이제 65,000원.
65,000원.
응.
그때 저는 약간 조금 문제가 있는 거를 싸게 가져간 건데, 그렇게 옛날 가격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래, 비싸, 싸게. 근데, 자꾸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은 65,000원이에요.
맞아.
이렇게 얘기해놔야 돼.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시원하고, 나 그냥 겨울에도 이거 계속 그냥 깔고 있었어.
네, 너무 좋아. 저는 비계니, 비계.
응?
덮는 거 아니야?
깔아, 깔아.
아니, 밑에 깔아. 침대 위에 깔아.
아, 침대 위에 안 밀려요.
네, 너무 좋아.
이쪽에 괜찮아.
안, 써본 사람은 다 이거 가져가요.
이거 시원하고 좋아.
어머나, 어머나.
이거는 300.
300, 300.
300. 응. 모시는 더 부드러운 거죠.
네, 모시로는 안 좋아.
예, 이거는 300.
300가 좋은 거야.
이거 밑으로 할 때는 65,000원 1인용.
이게 얼마라고? 6만.
이거 봐.
많이들.
많이 해 입는구나. 그러면 모시는 요 작은 노래 한 마에 얼마예요?
한 마에 요거는 10,000원, 요거는 14,000원.
요거는 10,000원, 14,000원.
하시려면 직접 만들려면 8마 하시면 되고, 이제 갖다 주면 맞추려면 10만 원 가지셔야 돼.
그러려면 요거는 여덟 마. 예. 아, 10마. 한 10마는 가져야지 민소매로 된 원피스 하나 만드네요. 네. 요거는 여기 와서 사시면서 혹시 필요한 데 있으면 사장님한테 문의하시면 원피스 저게 바느질이 되게 힘들거든. 모시 바느질이라 25만 원이래요. 안내해 주신다고 하니까 요런 거 막 이쁜 거 많잖아요. 그죠? 주로 라는 거 사서 만들어서 입으시나 봐요. 예. 안 뛰는 이런 거 좋아해. 한지로 된 거.
아, 그래? <laughs>
사장님이.
나는 그렇지.
이런 색깔이 이쁘지.
굉장히 이런 색깔이
아우.
나는 이거.
아, 그래. 자기 취향이 있어.
취향이 응?
이거 봐. 요거 10,000원이에요.
코리아 선물한다.
이거 봐. 외국 사람들이 요거를 선물용으로 많이 가져간대요.
네. 응.
한지로 만든 부채 10,000원.
벽에 걸었을 때 생각해. 걸어놓지 얘네들이.
이거는 외국에 나가 있는 사람들은 그냥 벽에 걸어놓는 거예요. 장식용으로.
조카가 미국에서 있는데 또 사놓으라 그랬대.
걷기에 낫지.
선물용으로 주려고.
만, 맞아.
벽에 걸어놓을 땐 이게 진한 색이 나을 거예요.
그냥 자기 걸어놓는 거야?
응.
아, 아니 선물하지.
선물하는 거지?
근데 걔네들이 붙이겠냐고 미국 외국 사람들이.
아, 맞아.
그러니까 벽에다가
선물을
선물용으로 하면 자기네들이 이렇게
데코용으로.
걸어놓는다, 선물.
걸어놓는 거지, 집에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민자잖아요. 여기다 그림 그리시는 하는 사람도 있고.
그림 그려서.
이건 너무 강렬해.
어, 어.
6월달에 결혼한다고 맞춰주시는
그러니까 6월에 결혼 이러면 혼주복으로 이거 봐 너무 고급스럽잖아. 여름용으로 하기에는. 어. 여동생은 조카가 미국에서 일하는데 이거 선물용으로 한다고 사다 놓으라 그랬대요. 예쁘다. 벌써 저녁 시간이 돼서
정말 그 전원 생활의 교과서 같은 모습을 여러분이 보고 계십니다.
해 떨어져서 저런 색깔인 거지.
너무 예쁘다. 그리고 해가 지금 기니까
지금 저녁 7시 14분이.
나는 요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여름이 오기 전에 그 따뜻은 한데 아직까지 그 저녁 되면 시원한 그게 남아있는 요 날씨. 이 계란이랑 갖다 주는 게 보자. 우리가 배고프잖아, 그치?
갑이 배고파.
우리 애기도 그치? 엄마가 이렇게 하자.
반지 샀어?
오늘은 나도 느린미리 먹고. 아니, 한 입 싹 마시면 싹 부어줘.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 응? 갑이 여기 봐봐. 피스타치오 먹느라고. <laughs> 피스타치오 먹고 있어요. 내복 입고 나왔어요. 피스타치오 껍질 잘 까네. 맛있어? 응? 아. <laughs> 할머니가.
할머니 말이야.
와, 이렇게.
이거 그래 먹어도 되는 거야?
껍데기는 못 먹지? 피스타치오 껍데기는 벗겨야지. 가비가 또 하나 까는 거 보여줘.
안 돼.
너무 딱딱해?
응.
응. 오, 그렇게 딱딱한 껍질도 잘 까지네? 응? 됐어? 응. 너무 잘 먹네. 응? 안 돼? 도와줄까? 그래서 떨어졌네. 또 여기 와서 그냥 가면 아쉽죠?
가비야, 그래서 그거 맛이 어때?
어머, 뭐 좀 많이 샀네 오늘은. 박스치네. 어?
그리고 그건 너무 커서 인간적으로 요거 하나로 우리가 타협 봤어요. 전용 봉지가 따로 있어요.
전용 봉지. <laughs> 이거 클라우디 베이는 뭐야?
의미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이것도 맛있어. 맞아. 이 자체도 원래 맛있는데 그냥 5병입니다.
몇 개야? 5병.
네.
네. 치호야.
지금 이제 조금 졸려요. 눈 졸려서.
졸려요.
좋습니다. 이제 모두들 자러 갑시다. 가비야, 엄마가 허락해준 그거 어떤 맛이야? 어머, 입술. 이거 완전 어릴 때 먹던 그 냄새 그대로예요. 너무 기대된다, 아빠. 오랜만이다.
아빠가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니, 그리고 아빠가 딱 어릴 때 해주던 그 스파게티의 맛이야. 냄새부터가 벌써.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아, 군침 돈다.
효성아, 빨리 와라.
엄마, 아기 씻었다.
아유, 잘했어요. 얼른 오세요. 이거 엄마가 가비만큼 어렸을 때 할아버지가
가비도 먹자.
만들어준 거야.
그 맛하고 똑같아.
오, 먹어보자.
여보, 이게 네 거야.
응.
잘 먹겠습니다. 해, 가비가.
잘 먹겠습니다.
소곤소곤하네.
잘 먹겠습니다. 가비는.